이 집 또 경매 넘어간다고? 아직 보증금도 전부 못 돌려받았는데 어쩌노?
<laughs> 아, 오.
이 정도 평수면 3명 가족 살기에는 딱입니다. 4명의 집이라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근처에 산책하기 좋은 공원도 있고 마트도 차로 10분 거리에. 얼마나 살기 좋은데요.
예, 그러네요. 아유, 마음에 듭니다. 아, 전세 계약 하고 싶기는 한데 그 등기부 보니까 근저당이 설정돼 있던데.
아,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부동산업을 조금 하고 있는데 자금 들어올 때가 있어서 금방 해결할 겁니다. 아, 401호도 제 소유인데 임차인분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나중에 계약 만료될 때 보증금 못 받을까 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 예. 집도 깨끗하고 계약하겠습니다.
잘 생각하셨습니다.
네. 음.
누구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 아랫집에서 왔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어제 이사로 왔거든요. 이사할 때 많이 시끄러웠을 텐데. 여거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뭘 이런 걸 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저희도 올해 3월 달에 이사 왔거든요. 네, 저희 이 아파트 조용하고 살기도 참 좋아요.
아, 예.
<laughs> 저희는 아직 신혼부부여서 아기도 없고 조용할 겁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오며 가며 인사하고 지내요.
네, 떡 잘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볼까? 맛있다. 주인집에서 빨리 새 안 나간다고 그렇게 걱정하더만. 다행이네, 사람 들어와서. 진짜 맛있다. 나머지는 우리 자기 오면 나중에 같이 나눠 먹어야 되겠다. <laughs>
박 사장, 딱 3억 원만 좀 빌려주면 안 되겠나?
에헤이 참. 딱 3억. 아니 무슨 10,000원 빌리듯이 쉽게 말한디.
에이, 쉽게 말한다니, 우리 사이에. 저 로이어구에 진짜 값오르는 집이 있어서 그거 매수하려는데 자금이 좀 모자라네.
진짜 돈 되는 건데 놓치기 아까워서.
뭐 그 정도가?
그렇다니까. 내 안목 안다 아이가. 금방 갚을 수 있다.
그래도 그 3억은 좀 부담스러운데.
그럼 내 로이 아파트 401호랑 301호 근저당 설정해줄게.
진짜?
그렇다니까.
그럼 뭐 오케이. 그 대신 최대한 빨리 갚아야 된디.
걱정하지 마이소.
<laughs> 아이,
언제 내가 뭐, 어?
아이, 이 인간 진짜 돈도 안 갖고 진짜 이씨, 계속 잠수나 타고 내 일할 줄 알았다. 그래, 돈도 안 갖고 뭐 안면 몰수 하시겠다. 그럼 난 가만히 못 있지. 근저당 설정 신청해 놓은 거 내 경매 신청해야겠다. 씨. 어.
뭐? 이 집이 경매에 넘어간다고? 잠깐, 뭔 일이고 이게? 설마 보증금 못 받는 거 아이가? 잠깐만, 이 집만 그런가? 아랫집은? 혹시 301호도?
401호도 경매 넘어간다 하던가요?
네, 저희 집도 경매 넘어간다고.
이 아줌마가 진짜. 아니, 저희 계약할 때 4월 달에 근저당이 설정돼 있더라고요.
진짜요? 저희가 계약할 때는 깨끗했었는데.
암튼 그때 아줌마가 자금 들어올 때 있다고 금방 갚는다고 걱정하지 말랬는데.
보증금 못 받는 거 아니겠죠?
안 되는데.
아, 이사하고 전입신고랑 확정일자 다 받으셨죠?
네, 저희는 8월 10일이요. 401호는요?
저희도 3월 10일로 받았어요. 그럼 일단 우선 배당 먼저 신청해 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아니, 이게 갑자기 날라왔더라고.
혹시 보증금 받으셨어요?
아니요, 못 받았어요.
저희는 일부만 받았어요.
어떡해 진짜. 이러다가 보증금도 못 받고 낙찰받은 사람이 나가라고 하면 꼼짝없이 나가야 되는데 지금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어요.
설마 죽으라는 법이 있겠어요? 같이 버티고 있어 봅시다. 괜찮아요. 이 집 또 경매 넘어간다고? 아직 보증금도 전부 못 돌려받았는데 어쩌노?
네, 401호 김영진 씨, 301호 이진주 씨. 아, 정말 어떡합니까? 상황이 복잡하게 됐어요.
요즘 뭐 전세 사기 관계로 전세 보증금만 하면 굉장히 좀 살떨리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자, 빨리 해결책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김영진 씨는 로이 아파트 401호, 이진주 씨는 301호를 임차해 살고 있었는데요. 401호와 301호의 소유주는 마재숙 씨입니다. 김영진 씨는 2020년 3월 10일에 전입신고를 마치고 확정일자를 받았고, 이진주 씨는 같은 해 8월 10일에 전입신고를 마치고 확정일자를 받았습니다. 이후 마재숙 씨는 박대출 씨로부터 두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렸는데요. 그런데 마재숙 씨가 채무를 변제하지 못하자 근저당권자인 박대출 씨는 법원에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이에 임차인 김영진 씨와 이진주 씨는 그 경매에서 배당 요구를 했는데요. 그러나 김영진 씨는 보증금 중 일부만 배당받았고 임차인 이진주 씨는 배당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두 집의 경락인이 이후 김영진 씨 집에 다시 근저당권을 설정해 줬는데 그 채무를 변제하지 못해 김영진 씨의 집은 다시 경매로 넘어간 상황입니다.
네, 정말 상황이 복잡한데 일단 정리를 해보면 지금 401호 또 301호가 모두 경매에 넘어갔고요. 401호 임차인인 김영진 씨는 보증금 일부만 배당을 받았는데 이게 301호 임차인인 이진주 씨는 아예 배당을 받지 못한 상황이네요.
그렇습니다. 그 상황에서 다시 또 401호가 경매에 넘어간 상황입니다.
자, 그러게요. 임차한 부동산이 경매가 되면 이게 어떤 순서로 또 배당을 받는지, 배당을 다 받지 못하면 또 어떻게 되는 것인지, 또 2차 경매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 하나하나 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형욱 변호사님. 자, 먼저 임차한 부동산이 경매가 되면은 배당받는 순서가 따로 있습니까?
네, 먼저 집행비용, 저당물의 제3취득자가 그 부동산이 보존이나 개량을 위해 지출한 필요비, 유익비를 우선해서 배당합니다. 다음으로 소액임대차 보증금 채권, 최종 3개월분 임금, 최종 3년간 퇴직급여, 재해보상금 채권 등을 1순위로 배당합니다.
자, 그럼 2순위는 어떻습니까?
네, 2순위는 해당 경매 목적물에 부과된 국세, 지방세, 가산금 등 이른바 당해세와 주택임대차 보증금인데요. 당해세의 법정기일보다 임대차 확정일자가 우선하면 임대차 보증금을 우선 배당하고 그 반대라면 당해세를 우선해서 배당합니다.
네.
예전에는 당해세를 무조건 우선 배당했는데요. 전세 사기가 큰 사회적 문제가 된 이후에 국세기본법을 개정해서 당해세의 법정기일보다 우선하는 확정기일이 있는 임대차는 그 임대차 보증금을 우선 배당하는 것으로 배당 순위를 변경했습니다.
자, 그럼 2순위가 해당 경매 목적물에 부과되는 세금과 임대차 보증금. 그럼 3순위는 어떻게 됩니까?
예.
3순위 이하부터는 당해세 이외의 국세, 지방세 등의 법정기일과 저당권부 채권, 저세권부 채권, 확정일자로 갖춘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의 설정일자 중에서 어느 것이 우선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 저당권부 채권 등이 당해세 이외의 국세, 지방세의 법정기일보다 우선한다면 3순위는 저당권부 채권 등이고 4순위는 기타 임금, 기타 퇴직급여 등이고 5순위는 국세, 지방세, 6순위가 국세, 지방세 다음으로 징수하는 공과금 중에서 국민건강보험료, 국민연금보험료, 고용보험료, 산업재해보상보험료 등입니다.
네.
그리고 7순위로 일반 채권자가 배당받습니다.
자, 배당 순위를 자세히 알아봤는데 지금 근저당 설정일도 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드라마 사례 경우에는 근저당권자인 박대출 씨 말고도 또 근저당이 또 설정이 되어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박대출 씨는 2020년 9월 10일에 근저당권을 설정받았는데 그보다 앞서서 2020년 4월 10일에 또 다른 사람이 401호와 301호의 근저당권을 설정받았습니다.
네. 자, 지금 짚어보면요. 401호 임차인 김영진 씨는 확정일자가 근저당권자들보다 우선하고 지금 301호 임차인인 이진주 씨는 박대출 씨보다는 빠른데 다른 근저당권자들보다는 늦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네, 먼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대항력과 확정일자는 다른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대항력은 임대차 목적물이 소유주가 바뀌어도 임차인이 새 소유주에게 예전 임대차 계약에 유효하다라고 대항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겁니다.
네.
임대차 목적물을 인도받아 점유하고 전입신고를 하면 대항력이 발생합니다.
네.
이런 대항력을 갖춘 경우에 확정일자를 받으면 우선 변제권이 발생합니다.
이게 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이 우선적으로 변제를 받을 수 있다는 뜻인가요?
경매에서 몇 번째 순위로 배당을 받느냐는 이 확정일자와 다른 권리 설정일자, 그리고 국세, 지방세의 법정기일 등을 비교해서 결정됩니다. 확정일자가 빠르면 다른 권리보다 우선해서 변제받을 수 있는데 이것을 우선 변제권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확정일자는 다른 권리보다 우선해서 변제받을 수 있느냐를 판단하는 기준이 됩니다.
야, 이게 지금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다른 개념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배당받는 순위가 몇 순위냐라는 문제 외에도 또 다른 문제가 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현재 이게 301호 아래층이죠. 뒤에 들어온 이진주 씨 같은 경우는 그럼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대항력은 임대차 목적물을 인도받아 점유하고 전입신고를 한 다음 날부터 발생하는데요. 이 대항력이 발생한 날보다 앞선 저당권, 근저당권 등이 있으면 경매로 이 저당권 등이 소멸할 때 임차권도 함께 소멸합니다.
네.
네, 이진주 씨의 대항력은 근저당권자 박대출 씨보다는 앞서지만 또 다른 근저당권자의 근저당권 설정일보다 늦습니다.
음. 네.
비록 박대출 씨가 경매를 신청했어도 경매로 이 목적물이 매각되면 앞선 근저당권자의 근저당권도 함께 소멸하는데요.
음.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근저당권자의 설정일보다 확정일자가 늦은 임차인 이진주 씨의 임차권은 소멸하게 됩니다.
어.
결국 임차인 이진주 씨는 앞선 근저당권자보다 후순위로 배당을 받고 보증금 전액을 배당받지 못했어도 임차 목적물에서 나와야 됩니다.
아유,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 이진주 씨가 좀 구제받을 방법은 없을까요?
네, 마재숙 씨가 소유한 다른 재산으로부터 반환받지 못한 보증금을 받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임대차 보증금 반환 소송을 하셔서 승소 판결을 받으시고 그 판결이 확정되면은 마재숙 씨가 소유한 다른 부동산을 압류하고 경매 신청을 할 수도 있고, 마재숙 씨가 가진 채권, 뭐 예를 들어서 은행 예금 채권 같은 채권을 압류하고 추심을 하거나 전부 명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 전세 사기라면 피해자를 지원하는 다양한 제도도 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센터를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예. 자, 그러면 또 401호 임차인 김영진 씨는 지금 근저당권자들의 설정일보다는 확정일자가 다 빠르니까 이진주 씨와는 또 결과가 다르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임차인 김영진 씨 대항력은 또 다른 근저당권자의 설정일자보다 우선하기 때문에 경매로 그 임차권이 소멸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임차인 김영진 씨는 배당 요구를 하지 않고 임대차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도 있고 배당 요구를 하고 임대차 관계를 종료시킬 수도 있습니다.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경매 목적물을 경락받은 사람이 새로운 임대인이 됩니다. 그리고 배당 요구를 하면은 확정일자가 근저당권자들보다 앞서기 때문에 그들보다 우선해서 배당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것을 우선 변제권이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말입니다. 이 지금 401호에 있는 요 김영진 씨 배당 요구를 했고 배당을 받았습니다.
네.
물론 보증금을 다 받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그러면 일부만 배당받은 이런 경우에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임차인 김영진 씨처럼 배당 요구를 했는데 전액을 배당받지 못했다면은 보증금을 다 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가 존속되는 것으로 의제되고 경락인이 새로운 임대인이 됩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제4조 제2항은 임대차 기간이 끝난 경우에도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는 임대차 관계가 존속되는 것으로 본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임차인 김영진 씨는 보증금을 다 받을 때까지 계속 거주할 수 있습니다. 물론 나머지 보증금을 반환해야 할 사람은 새로운 임대인이 된 경락인입니다.
네. 자, 그런 상황이라면은 지금 401호 임차인인 김영진 씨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다 받을 때까지 그 집에서 계속 버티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배당 요구를 해서 전액을 배당받지 못한 경우에는 경매 목적물에 계속 거주할 수는 있습니다.
네.
하지만 배당받은 만큼 보증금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는 만큼을 새로운 임대인에게 부당 이득으로 반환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임차인이 5억 원을 보증금으로 주고 임대차 계약을 했는데 경매로 4억 원을 배당받고 나머지 1억 원을 못 받아서 그 경매 목적물에 계속 거주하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네.
이 경우 임차인은 1억 원만 지급하고 5억 원에 해당하는 임대차 관계를 유지하는 이익을 얻고 새로운 임대인은 그만큼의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렇죠.
따라서 배당받은 4억 원에 해당하는 만큼을 월세로 전환하는 등의 방법으로 새로운 임대인에게 지급해야 합니다.
네.
오.
자, 그런데 이제 문제가요. 지금 경락인이 다시 401호의 근저당권을 설정해 줬다가 또 이제 경매가 됐는데 아까 확정일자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401호 임차인 김영진 씨의 확정일자가 지금 새로운 근저당권의 설정일보다 앞서니까 지금 김영진 씨가 우선 변제받을 수 있겠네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래요?
예.
1차 경매에서 임차인 김영진 씨가 배당 요구를 했는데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면 임대차 관계는 해지되어 종료되고 우선 변제권도 소멸합니다. 다만 주택임대차보호법 제4조 제2항에 의하여 보증금 전액이 반환될 때까지 임대차 관계가 존속되는 것으로 의제되고 같은 법 제3조 제4항에 의해서 경락인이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하게 될 뿐입니다.
네.
따라서 1차 경매에서 배당 요구를 한 임차인은 2차 경매에서 우선 변제권은 없고 단지 2차 경매 경락인에게 나머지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 임대차 관계의 존속을 주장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사건에서는 동일한 부동산인 401호가 2차 경매되었기 때문에 김영진 씨 우선 변제권이 소멸하였는데 만약 경매 목적물이 다르다면 우선 변제권이 소멸하지는 않습니다.
예.
자세한 설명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
예.
자, 이게 지금 김영진 씨의 우선 변제권이 없다면 만약에 일반 채권자로 요 경매에 참여한다면 어떻습니까?
물론 우선 변제권 없는 일반 채권자로서 경매 절차에 참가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채권자의 배당 순위는 최우선이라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네. 자, 그러게 요즘 참 보증금 못 돌려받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 예, 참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김영진 씨, 이진주 씨에게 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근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서 경매를 해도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전세는 한국에만 있는 제도라고 하는데 궁극적으로는 전세가 없어지고 월세로 전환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전환되기 전까지는 임대차를 하시기 전에 권리관계를 잘 파악하셔야 하고 만약 경매가 될 경우에는 얼마에 낙찰될 것인지도 고려해서 임대차 보증금을 정하셔야 하겠습니다.